안녕하세요. 캐나다 정반장 영어의 정반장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명사 계속합니다. 자, 제가 이렇게 무슨 스크립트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생각을 이렇게 뭐 그죠? 이렇게 노트에다가 적어가지고 A 다음엔 B, B 다음엔 C 이렇게 하지도 못합니다. 그죠? 시간 이거 하나 만들자고 시간을 엄청 들이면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하기는 힘들 거니까 저는 그냥 정말 최대한 편하게 그냥 자유롭게 합니다. 나오는 대로 삶의 경험과 가르친 경험을 통해서 하기 때문에 어떻게 좀 중구난방이거나 말과 어떤 글이 정신없어서 매치가 안 되거나 하면 조금 양해해 주세요. 첫 번째, 어제 실수한 거. 영어는요, 영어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하면서 첫 번째 영어는요, 자, I love you죠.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됩니까? 첫 번째가 주어고요. 두 번째가 뭡니까? 동사고요. 세 번째가 목적어예요. 그래서 제가 영어는 SOV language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야 돼. 근데 어제 한국말하고 그냥 똑같이 돼버린 것처럼 얘기가 나왔어요. 왜냐하면 Korean에는 그죠? Korean 어떻게 해요? 나는 너를 사랑해 라고 하니까 이렇게 말이 나오니까 아, 나는 subject 주어고요. 너를 object 목적이고요. 사랑합니다 하는 게 동사죠. 그래서 Korean은 그죠? 이거예요. SOV language입니다. 그래서 문장의 기본적인 순서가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한국 사람이 영어를 잘 마스터한다라는 어떤 개념을 가지기는 좀 힘들다. 한국 사람이 어떤 언어를 쉽게 배우나요? 저희 알죠? 일본어를 쉽게 배운다 하죠. Japanese를. 그죠? 왜 그렇나요? 왜냐하면 우리하고 똑같은 SOV language니까. 문장의 순서가 같다는 건 대단한 그냥 장점이죠. 언어를 외국어로 공부할 때. 그죠? 일본 사람들은 더 힘들죠. 왜냐하면 받침이 없으니까 일본 사람들은 더 어려움을 느낍니다. 발음하는데 뭐 맥도날드 하면 메그도나르도 이렇게 말을 하니까 일본 사람들은 훨씬 더 넘어야 되는 장애가 많죠. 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국어의 어떤 특성 때문에 그 특성이 영어가 가지고 있는 언어적인 특성과 정말 많이 다르면 그만큼 습득하기가 힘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하나 어제 말씀을 드린다고 해놓고 잊어버린 거 뭐냐 하면 보어. 자, 명사가 위치가 어디예요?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그리고 전치사 뒷자리에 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명사 없이는 문장이 될 수가 없으니까 우리가 명사가 그럼 주어는 뭐예요? 했을 때 주어는 문장에서 행위를 하는 주체죠. 그래서 우리가 그냥 해석을 하면 은는 이 가로 끝나는 단어들은 다 주어예요.
을을 에게로 끝나는 단어는 전부 목적어예요. 그죠? 동사는 이제 마침표, 우리가 마침표 딱 찍는 마지막 단어는 항상 동사죠. 왜냐하면 한국말 뭘로 끝나요? 여기 보세요. 주어, 그잖아요. 목적어가 굳이 들어갈 필요는 없어요. 대표적으로 말을 하는 거니까. 그렇지만 한국말에 뭡니까? 이건 확실하잖아. 항상 우리 무슨 단어로 끝나죠? 마침표로 끝나죠. 그러니까 이렇게 마침표로 끝나는 게 동사가 마치 끝에 나온다라는 거, 우리말. 근데 영어는 정말 딱 기억해야 되는 가장 큰 게 뭐예요? 차이가 동사가 어디 있습니까? 동사는 딱 그렇게 하셔야 돼. 주어 끝나면 바로 동사. 그죠? 주어 끝나면 그냥 동사예요. 아이고. 그래서 주어가 끝나면 동사라는 거. 이거 진짜 어마무시하게 중요한 말입니다. 주어 다음은 동사라는 거. 그리고 한국말은 동사가 맨 끝에 나온다라는 거. 이게 가장 어떤 그 이게 단어 순서가 다르다는 거에서 가장 큰 핵심이에요. 네, 오늘 머리를 엉망이라서 모자를 썼습니다. 양해하시고요. 자, 명사 세 번째 보어라 그랬어요. 그러면 보어가 뭐냐 하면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전치사 뒷자리를 제외한 곳에서 명사를 보게 되시면 그냥 보어려니 하세요라고 말씀드렸어요. 저 이거 보어는 그냥 문법 가르칠 때도 심지어 대학 강단에서 제가 이제 grammar 가르쳤던 사람이에요. Canadian들한테. 그때도 사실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이거 말라고 설명하니 설명해서 도대체 어디다 쓰려고. 그죠? 이거 설명 아무리 잘한다고 해서 뭡니까? international 학생들이 영어를 더 잘하게 되지는 않아요. 전혀. 그래서 보어를 제가 무시하는데 그렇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그냥 건너가기는 뭐 하니까 하나만 예를 들어 볼게요. 보어가 어딘지. 자, 예를 들어서 he 할게요. He is the boy 해볼게요. 그러면 해석을 하면 우리말로 하면 해석하면 이렇게 되죠. 그가 그 소년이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가 그 소년이야. 자, 명사가 몇 개입니까? 라고 물으면 뭐라고 대답하실래요? He. 자, 그가 했죠. 그러니까 가짜라는 가라는 suffix. 그러니까 저 접미사가 붙었으니까 주어예요. 그죠? The boy, definitely 그죠? boy 하면 뭡니까? noun이 명사잖아요. 지칭하는 이름이니까 명사인데 그러면 잘 생각해 보세요. 그 소년이야. 도대체 이게 뭐짜라는 거지? 소년. 그죠? 분명히 명사인지는 알겠는데 주소가 불명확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얘는 주어라는 걸 알겠어요. 얘는 그냥 우리가 말하는 subject 주어야. 근데 the boy, 이 친구는 지금 도대체 뭘까요? 라고 물으면 잘 모르겠죠. 그러니까 그냥 보어예요. 보어는 어제 스펠링이 맞는지 확인해 본다는 걸 잊었습니다. <laughs> 죄송해요. 자, 뭐 complement가 맞기를 바라볼게요. 여기 I 아니면 E예요. 자, complement에서 보어인데 그래서 C를 보통 적습니다. 보어입니다. 그죠? 왜냐하면 은는 이가가 붙은 것도 아니죠. 접미사 여기에. 을을 에게가 붙은 것도 아니니까 목적어도 아니고요. 그러면 the boy 앞에 지금 전치사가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러니까 전치사 뒤에 위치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 이 친구는 뭐라 부르죠? 보어라고 불러요.
그러면 이 보어에 혹시나 grammar를 옛날 공부를 하신 분들이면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 이해하실 거거든요. 보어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쌤 이래요. 첫 번째가 뭐냐면 주격 보어라 그래요. 주격 보어. 주격 보어라는 말씀 들어보셨나요? 그 두 번째는 뭐냐면 목적격 보어라 그래요. 목적격 보어. 그래서 그러면 여기서 보세요. The boy는 주격 보어인가요? 목적격 보어인가요? 답은 주격 보어죠. 주격 보어. 주어라는 거죠. 왜? 생각해 보세요. 이거 이렇게 exchange 가능한가요? 자, the boy is him이에요. 가능하죠. 그 소년이 그야 라고 말해요. 그죠? 그러니까 주어와 맞바꾸는 게 가능하죠. 그럼 주격 보어예요. 목적어랑 바꾸는 게 가능하면 목적격 보어가 되는 겁니다. 여튼 중요하지 않으니까 크게는 설명 안 할게요. 시간이 아까워요. 자, 어쨌든 이게 보어인데 어제 뭐 일단 소개는 됐으니까 제가 설명을 전혀 하지 않아서 그냥 간략하게 아, 보어라는 게 이런 놈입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번째 중요한 거, 오늘 진짜 무지막지하게 중요한 거 합니다. 자, 네 번째 해야 되는 게 뭐냐 하면 구입니다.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Phrase라고. 어마무시하게 중요하다고요? 우리말로 말하면 이걸 뭐라 그래요? 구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명사, 구, 뭐 형용사구, 부사구, 뭐 동사구 이런 말을 써요. 구가 뭐냐고 물으시면 저는 정의를 이렇게 합니다. 제 정의예요. 모르겠어요. 누군가가 이렇게 설명을 해서 제가 아는 건지 아니면 제가 그냥 마음대로 정의를 만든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모여서 하나의 품사 역할을 하는 것, 그것을 구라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스스로 만든 말인지 아니면 어디서 배운 말인지 구분 못하는 거는요. 저도 이제 grammar를 가르치던 사람이 되나서 약간의 소위 말하는 ownership이라 그럽니다. 그죠? Grammar 책을 보시면 특히나 이제 외국 grammar 책을 보시면 좀 유명한 사람들이 있어요. 뭐 아잘이나 last name 모르겠고요. 좀 유명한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을 grammar 책을 보면 자기만의 어떤 그 발명을 해서 단어를 말을 발명을 해서 내가 처음으로 이런 말을 만들어서 이런 설명을 하기 위해서 이런 말을 만들었어 라고 딱 그러죠. 그걸 이제 ownership이에요. 나만, 그러니까 나의 트레이드 마크 같은 거. 그죠? 나는 이런 단어를 가지고 이렇게 설명해 라는 게 있죠. 그래서 모르겠어요. 저도 가르치던 사람이 되나서 제 마음대로 말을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제 머릿속에서는 굳어버린 말들이 존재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감히 제가 만든 말인지 어디서 보고 제가 그냥 가져와서 그냥 쓰는 말인지 구분이 안 된다고 그냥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phrase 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구를 정의를 해요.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모여서 하나의 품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좀 전에 boy 했으니까 boy 해볼게요. Boy. 이거 뭐라 그러죠? 명사요. 이렇게 말하죠.
그죠? 근데 자, boy가 자, 이렇게 발전을 해볼게요. A boy로. 그럼 a boy 하면 어떻게 되나요? 당연히 단어가 두 개니까 이 안에 뭡니까? 신 어떤 그 품사라는 것도 두 개죠. a를 저희가 뭐라 그래요? 아시나요 혹시? 부정관사라 그럽니다. boy는 당연히 명사니까 이 친구는 분명히 조합이 자, 부정관사라고 정확하게 한번 적어볼게요. 관사 플러스 뭡니까? 명사죠. 단어가 두 개잖아요. A boy. 단어는 어떻게 구분하죠? 띄어쓰기로 구분하죠. 근데 영어에서는 띄어쓰기로 구분 안 될 때도 있어요. 그잖아요. 좀 그래요, 영어는. 여튼 왜냐하면 외국 영어에는 그 뭡니까? 빌린 외래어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영어라고 생각하고 쓰실지는 모르겠는데, 그죠? 외국에서 온 단어를 영어가 그냥 그대로 쓰다 보니까 잘 모르는 사람들은 그거 영어 단어잖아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영어 단어 아닌 경우도 존재합니다. 생각보다는 종종. 그래서 띄어쓰기만으로 우리가 이게 단어가 이렇게 하나씩이다라고 정확하게 구분 안 되는 언어이기도 합니다. 자, 부정관사 플러스 명사가 들어갔어요. A boy. 그죠? 단어가 두 개예요. 근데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래서 제가 물어봐요. 그럼 a boy라는 단어 이거 두 개 합쳐가지고 이거 합쳐가지고 품사가 뭘까? 한 단어처럼 생각을 합시다. A boy는 그럼 품사가 뭐예요? 라고 제가 묻죠? A boy 품사. 이거 뭐겠어요? 어? 부정관사라고 하면 아닌 것 같고 그렇다고 명사라 하기에도 부정관사가 올 것 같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얘네들이 야, 합의 보자. 어디에서 합의 봅니까? 명사구라고 합의를 보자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부정관사가 양보를 엄청 했죠. 왜 그렇습니까? 자, out of two입니다. A boy. 두 개 단어 중에 누가 중요하죠? a가 중요합니까? boy가 중요합니까? 어느 단어가 없어도 의미는 통할까요? 라고 묻는 거예요. 그러면 a는 없어도 의미 통하죠. boy가 없어지면 a 명사가 뭔 줄 알고 말을 합니까? 그죠? 그러니 a는 없어도 되지만 boy는 필요해요. boy의 품사가 뭡니까? 명사죠. 그러니까 명사구라고 부르는 겁니다. 자, 하나 더 해볼게요. 이걸 좀 더 확장해 볼게요. 자, a, happy, 뭐라고 할까요? Good looking 할까요? Boy 이렇게 할게요. 자, 이번에 단어가 몇 개입니까? A, happy, good looking 한 단어예요. 대시 꺼놓은 거 보이시죠? Good looking boy. 글자가 4개입니다. 아, 그러니까 그죠? 단어가 4개예요. 그러면 자, 여기 명사가 어디 있나요? 명사는 당연히 여기 하나밖에 없죠. 지금 명사를 공부하시는 분들이 무엇을 보셔야 되냐면요. 자, 명사의 시작이 어딘지를 보세요. 시작 어디예요? A.
그죠? 그러면 그냥 a boy예요. 이걸 보셔야 돼. 가운데 단어가 몇 개인지 상관없어요. a boy를 보셔야 돼. 그죠? 그리고는 만약에 뭐 수능을 치시는 만약에 학생이라면 여기에 happy는 아는데 good looking 몰라서 울고 있으면 바보죠. 그 생각만 하실 수 있으면 돼. 내가 만약에 여기 세 개의 단어가 들어갔는데 세 개 중에 하나는 알아. happy를 알아요. 행복한. 긍정적인 의미죠. 그러면 뒤에 있는 건 뭐겠어요? 긍정적인 의미겠죠. 라고 생각하고 지나가셔야 돼. 핵심은 뭐냐 하면 a boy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단어가 네 개인데 happy는 뭐냐 하면 형용사고요. adjective라 그럽니다. Good looking도 adjective예요. 그죠? happy하고 and good looking 사이에는 and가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여튼 핵심은 뭐냐 하면 a happy good looking boy 했을 때 이거 전체 합쳐서 뭐라 그래요? 자, 핵심은 이겁니다요. 이걸 아셔야 돼요, 무조건. 자, 그래서 뭐 이거 전체 합해서 품사가 뭐야? 라고 묻는 거죠. 자, 관사에 썼고요. 관사. 그죠? Article이라 그럽니다. Indefinite article 부정관사와 adjective 형용사, 형용사, 그리고 boy가 명사예요. Noun. 자, 어떡할까요? 이거 네 개 합쳐서 품사를 뭐라고 할까요? 어느 단어가 가장 중요한 것 같으세요? 네 개 중에. Boy가 가장 중요하겠죠? 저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Boy의 품사가 뭡니까? 명사죠? 그러니까 얘는 그대로 명사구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자, 그럼 사실 지금 명사 시간인데 phrase 들어가다 보니까 좀 멀리 갈 것 같은 느낌이 좀 불안한 예감이 드네요. 근데 하나만 더 해볼까 싶기도 합니다. 자, 보세요. 만약에 a very 이렇게 해볼게요. 자, a very happy boy 했어요. 그대로 할까요? Good looking boy 해볼게요. 자, 이렇게 갔습니다. 위에 거하고 지금 연결이 된 겁니다. A very happy good looking boy 했어요. 여기 이제 문장이 단어가 몇 개죠? 다섯 개입니다. A very happy good looking boy 다섯 개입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 보세요. 자, a가 뭡니까? 라고 물으면, 그죠? 첫 번째 a가 뭡니까? 라고 물으면 a는 관사입니다. Very는 뭡니까? 하고 물으면 adverb에서 얘는 부사예요. happy도 형용사, good looking도 형용사, boy는 명사입니다. 다 합쳐가지고 얘네들을 중요한 건요. 이게 지금 각각의 의미가 뭔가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각각의 품사가 뭔지는 하나도 안 중요해요. 중요한 건 뭐냐 하면 a부터 boy까지 퉁쳐서 이거 한 단어예요. 왜? a에서 시작해서 boy에서 끝나잖아요. 그죠? 이게 한 단어라는 게 중요하고요. 그러면 이 한 단어의 품사가 뭐지? 그게 핵심입니다. Grammar 공부하는 것에. 오늘 어마무시하게 지금 중요한 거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뭐라 그럽니까? 명사구라 그러죠. 왜?
부사도 하나 있고 형용사는 세상에 두 개나 있고 관사도 하나 있는데 뒤에 결국에는 이 다섯 단어 중에 가장 중요한 의미를 누가 담고 있죠? Boy예요. Boy 없으면 말이 안 되잖아. 문장이 안 돼. 그러니 boy 품사가 뭐예요? 명사. 그래서 얘도 명사구라 불러요. 그러면 명사구는 선생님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할까요? 라고 말씀하시면 명사구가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하겠습니까? 당연히 명사 역할을 하겠지. 다시 말해서 명사구는 주어 자리에서 보거나 목적어 자리에서 보거나 전치사 뒷자리에서 보거나 혹은 보어 자리에서 그냥 보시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근데 확장을 해주셔야 돼, 생각을. 지금까지 우리가 명사를 배웠으면 명사구도 똑같이 된다라는 거. 그리고 글을 읽으면, 그죠? 문장이 막 길어지잖아요. 그럼 주어도 길어지고 목적어도 길어지고 전치사 뒷자리에도 막 뭐가 길어지고 막 보어 자리에도 뭐가 막 길어져요. 아무리 길더라도 이거 한 단어인지 두 단어인지 구분하셔야 돼. 지금 이걸 보고서 a very happy good looking boy 했을 때 다섯 단어네라고 생각하시면 영어 언제 합니까? 영어 공부 언제 해요? 그렇게 보시면 안 되고 이렇게 보고 뭐예요? 이렇게 딱 보고 단어 이거 한 단어죠. 이거 한 단어입니다. 하나예요. 그 아이디어를 가지고서 글을 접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요까지만 일단 할게요. 지금 구에 대해서 한참 더 해야 되지만 왜냐하면 형용사구도 있고 부사구도 있고 동사구도 있고, 그죠? 그렇지만 이제 요 개념을 가지고서 자, 수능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재빨리 제가 혼자 스스로 이렇게 하면 이거 유튜브를 하면서 시간을 어떻게 하면 좀 단축하지? 라는 고민을 사실 해요. 왜냐하면 조회수가 늘어야 되니까. <laughs> 분명히 좋은 내용인데 어마어마하게 이거 돈 주고도 못 배우잖아요. 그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좀 아쉬워요. 광고 많이 해주시고요. 지금은 왜냐하면 grammar를 쭉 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grammar부터 build up을 하실 수 있으시게, 그래서 스스로 사전을 이용하실 수 있으시게. 사전은 grammar 모르면 절대 100% 활용이 불가능합니다. 우리 사전 하면 뭡니까? 펴서 우리말로 의미만 체크하죠. 정말 사전이 가지고 있는 그 많은 정보 중에서 최소한의 정보만 가지고서 사전 이용한다 착각하시죠? 그러니까 공부를 스스로 하는 법을 지금 가르쳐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listening과 speaking을 같이 동시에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구를 배우고 이 구를 어떻게 이해하고 그리고 내가 말을 어떻게 만들고 해석을 어떻게 하는지를 연관지어서 보셔야 돼요. 그렇습니다. 자, 아직 갈 길이 멉니다만 열심히 하시면 제가 생각하는 그런 목표치에 충분히 다가오실 수 있으세요.